모텔 가서 놀아봤어요? 놀러 갈 때마다 모텔 가는데요? 모텔은 꽤 자주 가요.
와우.
에? 왜 오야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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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오야야? 뭐, 왜? 역시 딘코님, 뭐, 뭐? 왜? 에? 아! 아니, 모텔. <laughs> 아니야! 아니야, 이 새끼들아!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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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러 갈 때 이제 숙박시설로 자주 이용한다고. 아니야! 아니야! 얘들아, 그런 식으로 이용한다는 게 아니라. 아니, 모텔 전문러가 아니라. 아니, 너희들을 모텔로 왜 끌고 가니? 뭔 소리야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숙박시설로서의 모텔은 꽤 자주 이용한다, 이 말이죠. 아니, 모텔에 가면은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모텔에 기본 지급품이 있거든요. 그거 일단 찾아봄. 올 때 챙겨오기도 하는데, 뭐 예를 들면은 일회용 칫솔이라든지 그런 거 쓸 때 있잖아요. 예, 딱 보면 가끔 콘돔 있는 거 있단 말이야. <laughs> 그것도 챙겨옴.